자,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봅시다. 함수의 증가와 감소. 주어진 구간에서 다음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시오 그랬어요. 자, 이 미분하면 돼요. 왜? 미분해서 양수면 증가고 미분해서 음수면 감소거든요. 미분을 합시다. 에프 프라임 x는요. 어떻게 나온다? 에프 프라임 x는 에프 프라임 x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인데요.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자, 이 범위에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얘 전체는 음수가 나오겠죠. 어, 여기에선 음수가 나오니까 감소가 된다 이런 얘기. 그러면 또 이 번 보자. 에프 프라임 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마, 아, 실수 전체에서 보라 그랬네. 실수 전체에서 봤더니 얘 음수예요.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영에서만 영이고요. 어, 다른 데서는 다 음수가 되네요. 그래서 항상 감소한다 이런 얘기죠. 얘도 역시. 어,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 질감이 이상한데? 감소가 된다 이런 얘기. 됐습니까? 아, 오케이. 그럼 이 번 가보자. 다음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시오 이랬네요. 다른 분필이 없나? 어, 좀 긴 걸로 해볼까? 자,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시오. 에프 프라임 x를 구해요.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x를 구한 다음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을 한다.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하면 증가해요. 이게 증가. 나머지 구간에서는 감소를 하겠죠. 그리고 이거 영보다 선생님 크다예요, 크거나 같다예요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상수함수만 아니면 크거나 같다고 해도 돼요. 상수함수는 맨날 영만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상수함수만 아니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나 크다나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걸로 어, 정답이 맞고 틀리고를 가르는 그런 선생님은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삼하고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누니까 아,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때 증가한다. 그 다음에 반대, 반대 구간. 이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이거, 이거 뭐예요? 일부터 무한대까지죠. 일부터 무한대까지. 아하, 이렇게. 그거랑 얘는요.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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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에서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감소는요. 감소 어떻게 쓰면 돼요? 마이너스 일부터 반대. 그냥 위에 거 반대로 하면 돼요. 위에 거 반대니까 감소다 이렇게.
여기에서 증가, 여기에서 감소. 이게 일 번 문제였고요. 이 번 문제 보자. 이 번 문제 f prime x는요. 이번에 감소하는 구간을 먼저 구해볼까? 감소하는 구간. 감소하는 구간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가요. 감소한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요. 그래서 삼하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돼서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들아 얘는 삼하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고, 어, 곳은 딱 하나밖에 없는데 x는 이. x는 이에서 그냥 영이죠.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아니고. 그럼 영 되는 곳이 딱 한 군데 있고 나머지 구간에서는 다 어떻게 한다? 증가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미분을 했더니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만 나왔네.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만 나왔어요. 그래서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구했더니 이밖에 안 나왔어. 나머지 구간에서 다 증가하고 이에서만 잠깐 멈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어, 잠깐 잠깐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된다는 그런 의미지, 멈춘다는 게 이게 증가를 멈춘다는 건 아니다. 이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가 x는 이고요. 잠깐 잠깐 쉬는 거지 증가를 멈추는 거 아니에요. 계속 증가하는 중이에요. 여기도 증가하는 중이에요. 그죠? 음, 그런 이야기고요. 넘겨서 삼 번 보자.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여기 이것이 x는 마이너스 일, 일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증가, 아, 마이너스, 헷갈렸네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증가하고, 중가하고, 중가하고 뭐지? 못하겠죠? 증가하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에서 감소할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B 둘이 곱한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얘들아, 이거 보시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증가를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랑 이부터랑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증가한대요. 여기 증가, 증가. 그다음에 여기 사이에서 감소한다. 마일부터 이 여기에서 감소한다 그랬어. 그러면 얘들아, 마일과 이에서 뭘 가져? 극값을 가지죠. 아하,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일과 f prime 이가 다 무엇이 된다? 영이 된다 그런 얘기지. 영이 된다. 그럼 미분을 해요. f prime, f prime 마이너스 일과 f prime 이라고 했으니까 미분을 해야 되겠죠. f prime x는요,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가 된다. 얘 근이, 얘는 영의 근이 마이너스 일과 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돼요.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a다 이렇게 나오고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또 어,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인데 그건 a분의 c, 육분의 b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둘이 곱하니까 얼마 나와요? 삼십육이다 이렇게. 삼십육이다. 됐고, 그 다음에 사 번 가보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구간 일 콤마 삼에서 증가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얘가 음수잖아. 삼 차항의 계수가 음수인데 일부터 삼에서 증가한대. 이런 얘기죠. 일부터 삼에서 증가. 이렇게. 좀 더 밑으로 그릴게요. 일부터 삼에서 증가. 그럼 여기 극소가 되는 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극소가 되는 점. 자, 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거든요. 미분을 해봅시다. 뭐 나와? y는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가 나올 거 아니에요? 미분을 하면. 그럼 여기가 미분해서 영 되는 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여기랑 여기에서 만나고요. 이렇게. 그래서 얘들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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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분하는 이 차 함수잖아요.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의 요 그래프 있잖아요. 이 그래프를 우리가 설명해야 돼, 식으로. 그럼 에프 프라임 일은요? 에프 프라임 일은 양수가 되겠죠. 에프 프라임 삼은요? 양수가 되겠죠. 아, 이 끝났어요. 이거 두 개 조건이면 이 그래프를 설명하는데 충분해요. 그죠? 어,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대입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하시면 돼요. 자, 미분을 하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있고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a가 나와요. 거기다 일을 집어넣자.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a가 나오고요. 그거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a가 나오네요. 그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둘이 어, 교집합을 보니까요. a는 이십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서요. 최소값을 구하시오 하니까 이십일이 나온다. 이런 얘기. 되었습니까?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오 번 보자. 함수 이것이 구간, 어, 실수 전체 구간이네요. 실수 전체 구간에서 감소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어, small m, 큰 m, 작은 m 이렇게 얘기해서 큰 m과 작은 m을 빼시오 이랬네요. 자, 그럼 전체에서 감소해야 되는데 그래프가 삼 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세 개가 가능해요. 이렇게랑 이렇게랑 이렇게 세 개가 가능한데요. 그 중에서 실수 전체에서 감소하려면 얘나 얘죠. 자, 미분에서 영 되는 지점 몇 개야? 두 개. 미분에서 영 되는 지점. 미분에서 영 된다 하면 얘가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실근이 없다. 서로 다른 두 허근. 그쵸? 그래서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큰 쪽이고 얘는 판별식이 영인 것이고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것이다. 그런데 항상 감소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안 되고 얘랑 얘만 되죠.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다. 미분을 한 다음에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되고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이 에이가 된다. 그거 는 영을 했는데 여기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짝수 판별식을 하시면요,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육 에이가 되고 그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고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최대 최소를 둘이 빼래요. 그러니까 육이 나온다. 이런 얘기지. 정답은 육. 됐죠? 어, 됐고요. 선생님 카메라 밖으로 자꾸 사라지네. 이렇게 몸도 큰데. 그쵸? 어, 웬만해선 잡힐 텐데 자꾸 사라지네. 자, 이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요 놈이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은 얘들아 일 대일 대응이라 그랬어요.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은 일 대일 대응이야. 일 대일 대응이 뭐였죠? x값이 다르면 함수값도 다르다. x, x값이 다르면 x값이 다르면 이건 일 대일 함수예요, 사실. x값이 다르면 함수값도 다르다. 어, 뭐 하는 거야? 함수값도 다르다. 이렇게 나오는데 음, 음, 음. 일 대일 대응은 x값이 다르면 함수값도 다르다랑 그 다음에 치역과 공역이 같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함수에서는, 함수에서는 이런 연속인 함수에서는 으악! 잡았나? 못 잡았다. 연속인 함수에서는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해야 돼요. 만약에 감소하다 증가하는 이런 부분이 있으면 x값이 다른데 함수값이 같아지거든요. x값이 다른데 함수값이 같잖아요. 얘는 x값이 다르면 함수값은 무조건 다르게 나와요. 같게 나올 수가 없어요. x값을 다르게 잡으면. 그래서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일 대일 대응이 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라는 것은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한다. 누가? 함수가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한다. 근데 삼 차 함수에서는 여기 삼 차 함수에서는 어, 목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방금 전에도 한 문제잖아요. 그쵸? 말만 바뀐 거예요. 역함수가 존재한다. 삼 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거 셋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요놈과 요놈이다. 되었습니까? 어, 요놈 두 개예요. 요놈. 요놈 아니면 요놈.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됐지? 에프프라임 엑스가 방금 전 문제랑 똑같다니까? 영 되는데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고요. 왜요? 두 점에서 영이 되니까. 얘는 판별식이 영이고요. 왜? 한 점에서만 영이 되니까. 중근이니까. 얘는 영 되는 데가 없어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 이 이 차 방정식을 써보자. 여기다가 이 차 방정식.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에이가 된다. 는 영 했더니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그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정수 A의 최대값은 영이다 이런 얘기죠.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최대값. 됐습니까? 오케이, 됐고요. 어, 듣느라고 삼 단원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봅시다.